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Code Review 아홉 번째 시간 구 번 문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구 번 문제는 Bomber 문제인데요. 먼저 문제부터 살펴볼게요. 있는데 폭탄 설치 반원이 사각형 격자 내 목표물을 제거하려고 한다. 목표물은 각 격자에 하나 최대 존재할 수 있는데 강도가 있고요. 폭탄도 특별 폭발력이 있고 그 특별한 폭발력이 목표물 이상이면 제거되는 거죠. 폭탄은 십자로 터지고 설치된 모든 행, 모든 열의 목표물에 영향을 준다. 프로그램 품질 검사에서 작업들기가 get row, get column 함수를 적습니다. 이거는 보너스 점수 받기 위해서 필요한 거고요. 예를 보겠습니다. 첫 행에는 매트릭스 격자의 크기 삼, 칠 행, 삼 행 칠 열이죠. 그 다음에 폭탄이 설치된 위치 어, 일 행 이 열, 네, 삼을 설치했어요. 그러면 얘 터지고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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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이렇게 네 개, 여기 하나, 그래서 다섯이죠. 이 행 오 열, 영에 사에 설치하면 영에 사 여기인데요. 빈자리가 아니네요. 빈자리가 아닌데도 넣을 수 있고요. 그럼 얘도 터지고 얘도 터지고 그 다음에 얘도 터지니까 하나, 둘, 세 개 터지죠. 네, 이렇게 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친구가 냈던 문제 한번 코드를 보겠습니다. 엠 엔, 아까 있는 그거를 그대로 읽었어요. R, C, P, I, J. 그리고 S는 아마 그 격자인 것 같고요. Count, count 원, count 투 쫙 읽고 I, J loop을 돌면서 어, count 원 돌고요. 그 다음에 count 투도 돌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급하게 작성한 덕에 일치가 안 된 것 같은데요. 이렇게 하면 좀 더 예쁘게 똑같이 되겠죠. 돌고 있고 영이 아니라는 조건이 필요한 이유는 영인 경우에는 목표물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어, 목표물이 없는 경우에는 카운트를 하지 않고 목표물이 있고 그게 파워보다 적을 때는, 아 작거나 같을 때는 카운트를 하고요. 그 다음에 자기 위치 있죠. Row하고 column 원래 위치가 있으면 중복으로 카운트가 되겠죠. 그래서 카운트를 하나 빼주고 printf에서 newline 출력해야 될 것 같아요. Newline 출력. 자, 이걸 한번 build 해보겠습니다.
Build task. 어, 디폴트가 설정이 안 돼 있네요. Default build task도 그 다음에 창을 command prompt에서 공구 bomber 실행하고 짧은 거 해볼게요. 공, 삼, 팔, 음, 삼 제대로 나와요. 한번 제출해 보겠습니다. 파일 선택, bomber 점 c, load. 어, 잘 됐고요. Code quality 보겠습니다. 음, code quality에 몇 가지 이슈가 있는데요. 어, 먼저 이걸 보면 네, 너무 복잡하다는 거예요. Cyclomatic complexity는 이게 십일 이상이 된다고 하네요. 이 메인 함수가 너무 복잡하다. 여기 세 개는 똑같은 것 같은데요. 한 줄에 한 문장만 써라. 어, count to 빼는 거. 이건 뭐 쉽게 고칠 수 있을 것 같고 complexity는 좀 어렵겠죠. 그거는 여러분들 get row하고 get column을 만들면 될 것 같은데요. 한번 그걸 시도해 보겠습니다. 쉬운 거부터 할게요. 쉬운 거는 자, 그리고 이거를 한번 다시 제출하고 upload code quality. 네, 그 이슈는 사라졌고요. 어, cyclomatic complexity 이슈는 여전히 있습니다. 자, 그러면 cyclomatic complexity를 줄이기 위해서 여기서 우리 지금 생각할 수 있는 거는 이 부분이죠. 카운트 더하고 빼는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 뭔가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에 이 부분을 get row 하고 count라는 함수 하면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여기도 get column 하고 count를 하면 될 것 같아요. 함수를 세 개 작성해야 되죠. 어, 그러면 이제 간단하게 될 것 같고요. 그걸 먼저 하려고 하는데 그 전에 어, 몇 가지만 이슈만 또 얘기를 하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얘기할 이슈는 여기 보시면 S를 그냥 백, 백 했잖아요. 근데 C의 동적 배열이 가능해요. 그래서 백, 백 하는 거 대신에 빼와서 읽은 다음에 엠엔을 읽은 다음에 엠엔으로 할 수 있어요. 엠행 N열이죠. 할 수 있고 아이제이는 그 원하는 데 갖다가 여기다 넣을 수가 있어요. int i 거기 쓰이는 데 있잖아요. 얘도 마찬가지로 int j 그 다음에 음, 그럼 끝났나요? 자, 그럼 이제 get row부터 먼저 해볼게요. 이거는 get row하고 어떻게 하려고 하는 거냐면 get row 해서 m행 n열에 s 있잖아요. 거기에서 우리가 r행, r행을 빼려고 하는 거죠. r행, r행을 빼려고 하는 거예요. r행을 빼서 row에 넣으면 되겠죠. 그럼 row도 결정을 해야 되겠네요. 그 다음에 뺀 다음에, 어, 뺀 다음에 count row의 사이즈 있잖아요. row의 사이즈가 n이죠. n. 그 다음에 row 이렇게 하려고 하는 거. 카운트 한 거를 씨엔티 원에다 저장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하려는 건데 row가 있어야 되겠죠. 여기에 row가 있어야 되고 row는 사이즈가 n. 마찬가지로 column도 지금 이렇게 하려고 하는 건데요. 이 부분을 get column n열 s에서 어, column이 C죠. C 열을 뽑는 거죠. C 열을 column으로 뽑고 싶어요. 씨엔티 투는 어, 그 다음에 이거는 M이겠죠. M column. 아, 근데 여기에 파워도 있어야 되겠네요. 파워 P. 그래야지 카운트 하죠. P도 전달을 해야 될 것 같아요. P도 전달하면 되고 column도 필요하죠. column은 사이즈가 M이죠. 음.
Row는 column 사이즈고 column은 row 사이즈잖아요. 그렇죠? 자, 그러면 get row, get column만 하면 되는데 이거를 일단 우리가 기억하기 힘드니까 그대로 가져가서 보이네요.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그리고 get row는 어, integer 아무것도 안 해도 되죠. 사실 void 아무것도 안 해도 되고요. 카운트는 여기 integer에 저장하니까 int를 해야 되겠네요. 자, 그리고 여기에 m, n은 다 사이즈죠. size underbar t. S는 int죠. int의 n행 n열. R은 역시 integer죠. size underbar t로 해도 되겠네요. Row는 integer고 row의 사이즈는 한 row는 column 사이즈랑 똑같죠. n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 이 내용은 아까 그 for loop하고 비슷하겠죠. 어. 카운트도 마찬가지로 size underbar t로 n, 그 다음에 row는 n만큼 있는데 각 element는 integer. 얘도 사실은 파이, 파워도 integer인데 size underbar t로 해도 될 것 같아요. positive니까. 자, 이렇게 하면 이제 되는데 문제는 얘를 둘로 나눠야 되죠. 일단 카피부터 하겠습니다. 요 블럭을 카운트하는 작업과 row를 빼는 작업 두 작업으로 나누는데요. Row를 빼는 작업은 여기에 이거죠. 에스알제이죠. 에스알제이를 빼면 돼요. 그래서 일단 빼는 작업부터 하겠습니다. 에스알제이를 빼는데 그거를 row에다 저장을 해줘야 되겠죠. row j에다가는 에스알제이를 저장하는 것으로 할게요. 그러면 카운트는 여기 필요 없죠. 얘를 return하는 건데 return value가 이미 row가 저게 return value죠. 이게 row가 out이에요. Out. 복잡해졌네요. Out parameter고 카운트는 카운트는 J부터 하는 거 좋아요. 어, 좋은데 이제 에스알제이가 아니라 row J겠죠. Row J.
사실은 count는 column도 하기 때문에 row라는 이름이 별로 좋지 않은 것 같아요. 그렇죠? 카운트는 그냥 array A 해서 그게 더 적당할 것 같아요. array A에 얘가 영이 아니고 영이 아닌 게 아니라 영보다 커야 되겠죠. 영보다 크고 좀 더 정확하죠. j가 power보다 작으면 카운트를 증가시켜줘야 되니까 int 씨엔티 원은 제로 이렇게 했어야 되겠네요. 끝나고 return 씨엔티 원. 자, 이렇게 하면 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문제는 AJ 이렇게 하는 거 좋지만 이게 swap 그 순서랑 좀 다르잖아요. 이렇게 하면 더 좋겠죠. 에이제이는 영보다 크고 P 이하다 이렇게 하면 좀 더 좋겠죠. 그렇죠? 음. 이렇게 해서 한번 build를 해보겠습니다. Build, font build task를 지씨씨로 해놓고요. GW 네. 그리고 이제 저장한 다음에 run build task가 Shift B get column이 안, get column 아니네요. get row만 하고 get column 안 했네요. get column도 비슷하게 하면 되는데 근데 그 column하고 row 그 순서에 조금 음, 잘 생각을 하셔야 돼요. Column 지웠나요? 안 지웠죠. 여기 이거 가지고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여기에 S의 아이씨가 어, 이건 column은 get column이니까 row가 아니고 column M에는 똑같고요. 이게 column C죠. 얘가 column인데 column은 사이즈가 M이죠. M. 자, 그러면 에스아이씨가 이게 column의 i번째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column의 i번째 얘를 저장하면 되는 거죠. 이렇게 column이 되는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build 해보겠습니다. Build 다 됐고요. 자, 여기서 이걸 복사해서 그대로 한번 입력을 해볼까요? 한번 어, 잘 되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사실은 이러고 나면 count 원, count 투 변수는 사실은 필요 없죠. 왜냐하면 count에다가 다 저장을 해도 되잖아요. 그쵸? count 원, count 투는 따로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냥 count에다 저장을 해놓고 씨엔티에다가 저장을 해놓고 마지막에 이건 필요 없고요. 씨엔티에서 하나 빼면 되죠. 빼는 것으로 CNT 마이너스 마이너스 해도 이러면 똑같을 것 같습니다. 네, 저장하고 다시 build 한 다음에 command에서 어, 한번 제출해 보겠습니다. 네, 잘 됐고요. Code quality. 네, code quality가 perfect라고 나왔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laughs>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어, 구 번 문제 Code Review를 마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